이천이십육 포드 머스탱 GT310은 머슬카의 전통을 계승하면서도 현대적 감각과 첨단 기술을 더해 다시 한번 강렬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이름만으로도 심장을 뛰게 하는 머스탱, 그 새로운 장을 열어갑니다. 퍼포먼스. GT310은 오 점 일 브이팔 엔진을 기반으로 사백팔십 마력 이상을 발휘하며 한층 더 정밀해진 서스펜션과 driving 모드를 탑재했습니다. 영 백 킬로미터 가속은 단 사 초대, 트랙과 도로 어디서든 드라이버에게 짜릿한 퍼포먼스를 선사합니다. 포드의 최신 MagneRide damping 시스템이 안정성과 민첩성을 동시에 잡아주어 진정한 driving machine의 매력을 느낄 수 있습니다. Exterior Design. 외관은 전통적인 머스탱 실루엣을 계승하면서도 더 날카롭고 미래지향적으로 다듬어졌습니다. 공격적인 LED 헤드라이트, 공기역학을 고려한 front 그릴, 근육질의 보닛 라인, 그리고 이십 인치 알로이 휠이 강렬한 존재감을 뽐냅니다. 후면에는 시그니처 삼바 tail lamp와 스포티한 디퓨저가 배치되어 보는 순간 머스탱임을 단번에 알아볼 수 있습니다. 인테리어 디자인. 실내는 드라이버 중심의 스포츠 감각을 강조했습니다. 디지털 full LCD 클러스터, 십삼 인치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 고급 가죽 버킷 시트, 그리고 ambient lighting까지 세심한 디테일이 살아있습니다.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는 물론 최신 포드 CNC 시스템이 탑재되어 미래지향적 편의성과 직관적인 주행 경험을 제공합니다. Fuel Efficiency. 머슬카라고 해서 연비를 포기하지는 않았습니다. 개선된 엔진 효율과 십 단 자동 변속기의 조합으로 고성능임에도 복합 기준 약 구십 킬로미터라는 효율을 보여줍니다. 주행 모드에 따라 연료 소모를 최적화해 일상적인 driving에서도 부담을 덜어줍니다. 오드루 이천이십육 포드 머스탱 GT310은 단순한 자동차가 아닙니다. 그것은 자유, 힘, 그리고 열정의 상징입니다. 과거의 전설을 계승하면서도 미래를 향해 진화한 이 모델은 모든 드라이버에게 새로운 주행의 즐거움을 선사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머스탱, 그 이름 그대로 당신의 심장을 다시 한번 뛰게 할 시간입니다.